반갑습니다. 저는 윤주옥이라고 하고요. 지금 지리산의 또 다른 자락인 구례에 살고 있습니다. 제가 이야기를 하는 시간이 이미 토론회가 끝나야 될 시간이어서 실은 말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스럽고요. 어, 저는 그냥 케이블카에 대해서 실은 찬성도 반대도 하지 않습니다. 필요할 수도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다만 제가 반대하는 거는 국립공원 케이블카에 대해서 반대하고 또 지리산 케이블카에 대해서는 분명히 반대합니다. 어, 우리가 지리산을 생각하면서 지리산의 케이블카를 얘기하면서 경제성을 들먹이는 거는 지리산에 대한 모독이라고 생각합니다. 지리산이 현재 살고 있는 우리만이 아니라 그 이천 년 동안 이 지리산 자락에 살고 있던 사람들, 또 지리산 자락에 살고 있지 않지만은 지리산을 바라보면서 살았던 많은 사람들에게 얼마나 많은 감흥과 그리고 감동을 주었는지를 아시는 분이라고 하면은 경제성을 이야기하면서 케이블카를 저는 절대로 들먹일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지리산은 우리에게 그런 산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어, 앞에 발제하신 분, 또 토론하시는 분, 많은 분들의 말씀 들으면서 어, 이거는 케이블카냐 아니냐의 문제가 아니라 대체 국립공원이 뭔가, 대체 지리산이 어떤 곳인가, 이것이 가장 핵심적인 문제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시간이 일단 너무나 없기 때문에 제가 그런 긴 이야기는 저도 구례에 살고 있고 멀지 않은 곳에 있기 때문에 다른 좋은 기회에 더 그러니까 깊이 있게 얘기를 했으면 좋겠고요. 오늘은 굉장히 빠른 시간에 제가 어쨌든 준비해 온 것이기 때문에 이 준비해 온 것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리산이 이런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제 생각이 아니라 객관적으로 이런 곳입니다. 지리산은 백두대간의 시작점이면서 우리나라 일 호 국립공원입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 민족의 영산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또 우리 전 세대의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서 살았죠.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 지리산에 들어왔습니다. 사람만이 아니라 수많은 야생동식물도 살기 위해서 지리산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생명과 평화의 공동체의 가치가 남아있는 곳이 바로 지리산입니다. 지리산을 이야기할 때 절대로 빼놓을 수 없는 것은 바로 이곳이 보호구역이라는 것입니다. 다른 선진국에 비해서 우리나라의 보호구역 총 면적은 굉장히 작습니다. 그 가운데 지리산은 국립공원, 자연공원에 속해 있습니다. 자연공원이 가장 우리나라 보호지역 중에서 넓다라고 하지만은 그 보호지역을 지켜내는 환경부의 정책이라든가 또 지역사회가 자연공원에 대해서 기대하는 바는 많이 다르기 때문에 실제 제대로 지켜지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다시 평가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국립공원은 앞에 조기준 교수님 얘기하셨지만은 미국 사람들이 가장 먼저 생각을 해냈고요. 이 사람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역사상 가장 훌륭한 것이다. 본인들이 생각해낸 아이디어 중에서 최고이다. 물론 어, 미국 사람들이 국립공원을 생각했을 때, 생각해냈을 때 그들 나름대로 아주 좋은 가치만 있었던 건 분명히 아니지만은 어쨌든 역사상 본인들이 가장 자랑할 것으로 국립공원을 내세웁니다. 왜냐하면은 이 국립공원은 개인의 소유가 아니라 공공의 소유라는 것에 가장 큰 방점을 찍고 있습니다. 국립공원은 그래서 아이유씨엔이라는 국제기구에서는 넓은 면적이어야 되고 그리고 개발로부터 자유로워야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곳은 관광하는 곳이 아닙니다. 교육적, 문화적, 그리고 영감적인 가치를 위해서 존재하는 곳이 바로 국립공원입니다. 우리나라 국립공원은 이렇게 얘기하면은 그래서 그게 어떤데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우리나라 국립공원은 전 국토 면적을 보면 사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굉장히 작은 면적이고요. 그리고 그곳에는 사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 곳에 우리나라 동물종, 식물종, 특히 멸종 위기에 처한 식물 동물들의 대다수가 살고 있습니다. 많은 문화재가 이 국립공원 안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국립공원을 지켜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국립공원의 경제적 가치는 이천칠 년도에 국립공원관리공단에서 조사한 바에 의하면은 전체적으로는 어, 말할 수 없는 많은 가치가 있고요. 그리고 이것을 따져보면은 우리 일 인당, 국민 일 인당 백삼십오만 원의 재산 가치를 이미 보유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린아이도 국립공원 때문에 백사십오만 원을 가진 부자이고요. 그리고 어르신도 백삼십오만 원을 가진 부자입니다. 지리산 국립공원은 연간의 총 가치는 이천오백이억 원이나 된다고 합니다. 이 어마어마한 가치를 놓고 어떻게 일 년에 몇 억을 버는 걸 가지고 그곳에 케이블카를 올리겠다라고 얘기를 하는지 우리가 경제적으로 봐도 이것은 어, 비교할 수 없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은 국립공원은 공원이란 말이 붙은 그 순간부터 보존과 이용을 함께 하는 곳으로 얘기되고 있습니다. 지리산 국립공원의 경우는 어, 입장료가 폐지된 전과 후가 크게 달라지지 않고는 있긴 하지만은 우리의 생각과는 다르게 지리산 둘레길이 만들어진 이후에도 여전히 조금 조금씩 정상으로 향한 사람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정상에 가고 싶은 욕구가 계속되고 있다는 것이고 케이블카는 바로 이런 정상으로 향하는 것을 또 다르게 보장하는 그런 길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리산 국립공원은 뭐 다들 지리산 자기가 살고 계시니까 아시겠지만은 다양한 문화자원도 있고요. 그리고 계곡이나 폭포나 뭐 평전이라든가 습지라든가 없는 게 없는 아주 소중한 곳입니다. 그리고 식물도 천오백 종 이상이 살고 있습니다. 동물은 삼천 종 이상이 살고 있습니다. 하늘 다람쥐도 살고 있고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에만 살고 있는 구상나무도 있습니다. 그리고 반달가슴곰 복원사업을 하고 있는 곳도 바로 지리산 국립공원입니다.
그런데 지리산 자락에 살고 있는 우리조차 느낄 수 있, 있을 만큼 지리산이 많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지리산을 생명과 평화와 공동체의 산이라고 얘기하지만 실제 우리는 그렇게 살고 있지 못한 것 같습니다. 지리산에 살고 있는 동식물 또 내 이웃의 존재에 대해서 감사하면서 살아가고 있지 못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 결과가 결국은 지리산 댐, 지리산 케이블카 이런 다양한 개발 사업으로 더 매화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은 우리가 또 지리산을 놓고 희망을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이런 지리산의 흔들림 안에서도 지리산의 가치를 지켜나가려고 하는 움직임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시는 것처럼 지리산 둘레길이 운영되고 있고 또 지리산 버스라고 하는 지리산의 오 개 시군을 연결하는 그런 어, 대중교통을 만들어내자라고 하는 얘기도 있고요. 또 지금 종교인들이 천일순례를 걷고 있고 그리고 남원생협이 이렇게 멋있게 건물까지 지으면서 지역에서의 생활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또 구례에서는 작년에 섬진강 둑길의 시멘트 포장을 반대하는 사대강 사업에서는 거의 유일하게 반대운동을 성공으로 이끌었고요. 또 지역의 각 지역마다 지리산 학교가 생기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나누고 또 너가 가지고 있는 것을 함께 하려고 하는 움직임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지리산이 여전히 우리의 희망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케이블카는 뭐 앞에 많은 분들이 얘기했기 때문에 제가 계속 중언부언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어쨌든 케이블카는 사람과 그리고 화물을 실어 나르는 것입니다. 케이블카에 반대하는 것은 바로 국립공원의 이념과 상충하기 때문입니다. 국립공원은 보존을 제일 목적으로 하는데 우리나라에서 추진되고 있는 대부분의 케이블카는 관광하기 위해서입니다. 국립공원은 관광하는 이용은 보존 다음에 해야 될 것이기 때문에 이거는 그 국가가 정한 국립공원의 이용과 굉장히 상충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다음에는 케이블카는 필연적으로 정상부의 훼손을 부채질할 수밖에 없습니다. 천왕봉 원래 구상나무와 그리고 철쭉과 진달래가 살던 곳입니다. 가보신 분은 알겠지만 지금 풀 한 포기 없습니다. 그리고 설악산 국립공원의 대청봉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노고단 십오 년 전에 완전히 쑥대밭이 된 것을 간신히 자연휴식년지하면서 지금 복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케이블카가 정상부를 향하고 있기 때문에 또다시 그곳은 쑥대밭, 나지와 풀 한 포기 살지 않는 곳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케이블카는 생물 다양성을 당연히 감소시킵니다. 지금 보시는 그림 중에 가장 이쪽에 있는 것은 팔공산 도립공원에 있는, 있는 케이블카의 모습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케이블카는 산 위, 그러니까 나무 위로 다니기 때문에 아래에 있는 식생에는 아무런 영향이 없다는 말씀하시지만은 실제로는 법적으로는 아래에 있는 나무와 풀들을 완전히 잘라내는 것을 허용하는 시설입니다. 이 얘기는 아까 남원시청에서 말씀하셨을 때 우리 케이블카는 훨씬 높기 때문에 전혀 문제 없다고 하지만은 나무들은 그냥 있는 게 아니고 쑥쑥 자랍니다. 그 쑥쑥 자라는 나무가 어느 순간 케이블카의 캐빈과 부딪혔을 때 인간은 무엇을 하겠습니까? 케이블카를 철거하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인간은 분명히 그 나무의 생장점을 자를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을 용인하는 시설이 바로 케이블카입니다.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사람의 안전을 위해서 그 일대를, 그 일대에 있는 나무를 모두 베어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은 도로 이상의 훼손을 가져오는 것이 케이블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경관을 훼손하는 것은 뭐 말할 필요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살고 있는 집이 노고단이 한눈에 보이는 곳에 살고 있는데요. 저는 아침마다 일어나서 케이비에스 송전탑을 보면서 저 송전탑이 없을 때 노고단은 얼마나 아름다울까 생각합니다. 그곳에 케이블카를 올리려고 하거든요. 반야봉 아래 중봉에 구상나무가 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밖에 살고 있지 않은 구상나무, 그 군락지를 베어내야만 상부정류장에 들어설 수 있습니다. 구상나무로 이루어진 아름다운 경관을 다 훼손해야만 케이블카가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런 곳에 올라가는 케이블